안녕하세요, 플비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올리는 영상인 것 같아요. 곧 크리스마스고 연말이잖아요. 그래서 손님들이 집에 오셨을 때 구워놓아도 좋고 선물하기도 좋은 잼 쿠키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 중력분, 베이킹 파우더 그리고 소금을 먼저 계량할게요. 소금은 대충 반 티스푼 정도 넣어주세요. 삼 년째 십이월 시즌이 되면 등장하는 그 그릇입니다. 지난번에 꼬망이의 비싼 버터로 쿠키를 구워 먹었더니 맛이 다르더라고요. 그 이후로 저렴한 무염 버터와 케리골드를 반반씩 섞어서 만들고 있어요. 색깔부터 다르지 않나요? 쿠키는 찬 기운이 빠지고 부드러운 버터를 사용해야 하는데 버터를 실온에 꺼내놓는 걸 <laughs> 잊어버려서 오늘은 전자레인지에 십 초씩 짧게 두 번 돌려서 버터를 부드럽게 만들어 줄게요. 손가락으로 눌렀을 때 들어갈 정도로만 부드러워지면 돼요. 색깔과 깔끔한 맛을 위해 백설탕을 사용할게요. 설탕이 많이 들어가죠. 하지만 실제로 많이 달지 않아요. 그리고 나눠 먹을 거니까 괜찮지 않을까요? 설탕까지 계량하면 재료 준비는 끝났습니다. 쿠키류는 바닐라 extract나 페이스트가 들어가면 맛이 확 올라가요. 꼭 넣어주세요. 버터가 부드럽게 풀릴 때까지 삼 분 정도 믹싱해줄게요. 저는 베이킹이 사랑의 언어라서 가까운 분들의 집에 놀러 가거나 저희 집에 초대를 하면 항상 베이킹을 해요. 이 쿠키하고 고구마 찰떡파이를 자주 선물하는데 다들 고마워하시고 또 만들어 달라고 하시거든요. 베이킹 하시는 분들은 공감하실 것 같은데 제가 좋아하는 일로 제 마음을 전달할 수 있어서 참 좋아요. 아, 근데 하나 단점은 베이킹 선물은 남자분들은 아주 좋아하시는 것 같진 않아요. 여자분들에게 좀 더 인기가 있는 선물입니다. 설탕까지 넣었으면 이제 계란을 넣어줄게요. 계란도 버터와 비슷한 온도로 만들어서 사용을 해야 분리가 일어나지 않아요. 계란은 따뜻한 물에 오 분 정도 담궈 놓으면 찬 기운이 금방 빠져요. 이제 가루 재료를 넣고 하나로 뭉쳐줄게요. 어느 정도 뭉쳐지면 볼에서 꺼내서 손으로 뭉쳐주는 게 더 편할 거예요. 네 개로 나눠주겠습니다. 이 잼 쿠키는 동그랗게 만들면 더 귀엽고 이쁜데 손이 너무 많이 가서 잘 안 만들었어요. 근데 베이킹 잡지에서 길게 굽는 걸 보고 따라서 만들었는데 훨씬 편해서 그 이후부터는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정해진 크기는 없지만 높이가 어느 정도 있어야 잼을 많이 넣을 수 있어요. 스크레이퍼보다는 조금 더 길게 늘려주고 베이킹 시트에 옮겨서 눌러주겠습니다. 손가락으로 가운데에 잼을 넣을 자리를 만들어주세요. 잼을 많이 넣고 싶어서 길을 깊게 내면 잼에 있는 수분 때문에 쿠키가 끊어질 수 있어요. 그냥 가볍게 쿡쿡 눌러주세요. 미국 분들은 딸기잼보다는 라즈베리 잼을 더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저는 집에 살구잼과 딸기잼이 있어서 보통 두 가지로 만들고, 아, 사과잼으로 만들어도 맛있어요. 이제 오븐에서 쿠키의 테두리가 맛있는 갈색으로 변할 때까지 구워주겠습니다. 저는 십삼 분 정도 걸렸어요.
쿠키가 오븐에서 나오면 매우 흐물흐물하거든요. 십 분 정도 팬에서 식혀준 다음에 들었을 때 단단한 느낌이 들면 식힘망으로 옮겨주세요. 그 다음 빵칼을 이용해서 쓱싹 썰어주세요. 힘을 빼고 톱질하듯 썰면 깔끔하게 모양이 나올 거예요. 따뜻한 차와 함께 먹으면 세네 개는 금방 먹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궁금하신 점이나 보고 싶은 영상은 댓글로 알려주세요. 쉽게 만들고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그럼 또 봐요.